롯데 리빙 레전드라고 여겨졌던 송승준이 선수 생활의 마지막을 불명예스럽게 마칠 위기에 있습니다. 바로 금지약물 규정 위반으로 중징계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다른 것도 아닌 금지약물. 안녕하세요, 야구로그입니다. 송승준의 금지약물 징계에 대한 타임라인을 살펴보겠습니다. 2021년 3월 11일 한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이여상이 현역 선수들에게 2017년 금지약물을 판매했다는 의혹이 불거졌고, 금지약물을 구매한 선수로 송승준이 지목이 됐습니다. 이튿날인 3월 12일 송승준은 바로 반박기사를 냅니다. 줄기세포 영양제라고 추천받아 받았지만 당일 트레이너에게 금지약물이란 말을 듣고 다음날 돌려줬고, 이후 실시한 도핑 테스트도 전부 음성을 받았다. 금전거래 역시 없었다. 이것이 송승준의 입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진실공방이 이어지는 상황에서 2021년 6월 14일 한국도핑방지위원회 kada는 금지약물을 복용하지 않았을지라도 돌려줬다는 증거가 없다면서 72경기 출전 정지 징계를 내렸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kada 측은 소지는 복용을 위한 시도행위로 간주한다는 규정 2-2항과 2-6항을 근거로 내세우며 무관용 원칙으로 징계를 결정했다고 밝혔는데요. 송승준은 단순 소지임에도 약물 복용과 같은 수준의 징계는 너무 과하다며 kada를 상대로 이의를 제기했습니다. 그 결과 7월 23일 항소위원회가 열렸습니다. 항소위원회가 열린 지 한 달여의 시간이 지난 2021년 8월 25일 kada는 송승준이 금지약물 소지로 프로스포츠 도핑방지 규정을 위반했다는 사실이 인정된다는 최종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송승준은 결국 징계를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여러 쟁점이 있지만 금지 약물을 하루지만 소지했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고 소지만으로도 징계가 된다는 규정이 갑자기 생긴 것도 아닙니다. 이 부분은 송승준이 잘못한 것이 맞습니다. 선수도 인정한 부분이고 송승준의 커리어에 오점을 남기게 된 치명적인 실수인 것도 맞습니다. 다른 프로야구 선수들에게도 엄중한 선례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징계가 될 정도로 금지 약물은 근처에도 가지 말라는 선례 말이죠. 마지막으로 철저하게 송승준의 입장에서만 보면 이번 징계는 금지약물 복용으로 인한 것이 아니라 소지는 복용을 위한 시도행위로 간주한다는 규정을 준용한 것으로 금지약물 복용으로 인한 징계는 아니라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긴 합니다. 송승준에게 최소한의, 정말 최소한의 명예를 지킬 수 있는 부분이긴 한데, 누구보다 롯데야구를 사랑했던 선수로서 성대한 은퇴식으로 떠나보내야 될 선수가 금지약물 징계로 인해서 초라하게 우리 곁을 떠나게 된 것은 변함이 없고 한없이 슬픕니다. 다시는 송승준과 같은 케이스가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